예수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날더러 시간 제한받지 말고 마음대로 하랍니다. 그러나 저는 절제를 할 줄 압니다. 여러분, 예수님 오셨을 당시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야 할 때 이 광화문에서 추운 겨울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누구였습니까? 다시요, 누구요? 세 번만 외칩시다. 그분은 예수 부활절을 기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져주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한국, 예수 한국, 복음 통일, 복음 통일. 예수님은 사망권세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의 말씀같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의 눈물과 희생의 죽음과 전 목사님의 희생의 눈물의 그 아픔이 이 나라를 살렸습니다. 살렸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대한민국의 물결을 치고 세계를 변화시켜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죽었고 그리고 많은 생명을 살려냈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살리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를 살리고 있습니다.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이룰 것입니다. 교육이 살기 위해서 이제 우리 보수의 교육감 나온 사람들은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죽어야 합니다. 희생을 해서 반드시 단일화시키고 대한민국을 우리 예수 한국과 함께 살려야 합니다. 자녀들을 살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부활한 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북한까지도 예수 한국으로 복음 통일 이루어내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으로 가는 겁니까? 구호로 안 됩니다. 성령님의 나타나심으로 가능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인 전광훈 목사님은 한국교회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남북 통일을 위해서 성령의 나타남을 시작했습니다. 부활로 끝나면 안 됩니다. 성령의 나타남이 한국 교회에 일어나야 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다시 한번 불붙여 나갑시다. 이제 시작됐는데 이 부활절 행사를 기점으로 해서 한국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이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함께 했으니 한국 강산의 복음 통일을 위해 성령의 불을 붙여 나갑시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한국교회 만세!
만세!
성령으로 승리합시다.
아, 2시간 하시라니까 왜 끝내요? 할렐루야!